아니 쿠폰이 또 들어왔어? 저 응원해주시고 계시는 칠천 분께 더 보냈으니까 여러분 걱정 말고 더 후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번 계주분이 어떤 스케줄이냐면 여러분 팀이 이렇게 돼 있으시거든요 여러분. 이터널이 지금 이분이 체흐랑 비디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퍼디난드도 있으시네. 그러면은 이 셋 다 업그레이드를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백사십팔로 가자! 비디치 백사십팔, 체흐도 백사십팔로다가 나이스! 체흐도 올렸고요. 퍼디난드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퍼디치 다 쓰고 계시네. 퍼디치로 이거. 야, 나이스! 퍼디난드까지! 이러면 진화까지 우선 하는 건데, 비디치 제가 지금 직전에 제 거 본계정 육진까지 붙이고 왔는데 그 운 좋으니까 한번 가보자고요. 아, 비디치랑 잘 맞는 것 같아서 풀개로 가겠습니다. 다 풀개 괜히 안 했다가 낭패 보는 일들이 좀 생겨가지고. 나이스! 흐름 좋습니다. 쭉쭉쭉 가면서 안 터졌으면 좋겠는데. 와우! 사진까지! 야, 근데 지금 초급 진복권이 육백 개 있으신데? 이것도 원투에 하기 전에 바로 갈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것 같아서 이쪽 한번 들렀다 가볼게요. 예. 초진보 써도 되죠? 나이스! 이크리! 좋습니다. 진보 굳이 써야 되나? 앞으로 쓰겠습니다. 자, 체흐 이진 붙였고요. 삼진도 무조건 안전빵으로 가겠습니다. 저를 위해 준비해두신 거라고 하네요. 나이스! 체흐 삼진 나이스! 좋아요. 흐름 좋습니다. 자, 여기서 오진 안 갑니다. 퍼디난드도 슬슬 쓱쓱쓱 가보자. 쓱쓱쓱 슉슉슉 가보자. 따랑땅땅 가보자. 가보자. 샥샥샥 가보자. 가자 하고 터지면 바로 비디치 오진 누르고 옵니다. 어, 뭐야, 왜 다 붙는데? 아, 까비. 오진 하나 터졌고요. 사진 한번 더 터졌습니다. 그러면 이때 누르고 딱 붙이고 나이스! 그 다음에 엽! 호호! 나이스! 퍼디난드는 진복권이 있으니까 기분 좋게 하려고 그러는데 기분이 점점 안 좋아지긴 하지만 지금부터 주면 기분이 나이스. 여기서 빼고 딱 얍! 아, 아 뭐야. 야, 근데 진복권 개 녹는다. 퍼디난드가 진복권 다 쓰네. 얍! 나이스. 다 오진은 했는데 육진도 하나요? 가주시죠? 육진도 가라고 하시네요. 아, 많은 거 먼저 가주세요. 아, 체흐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얍! 나이스! 와! 체흐 원투! 나이스! 체흐 원투 붙였습니다. 지렸고. 혹시 퍼디도 연속으로?
아, 퍼디는 터졌습니다. 하지만 퍼디는 복구가 조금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복구를 하다가 여기서 또 붙어버리면 아, 아 슬슬 내려갈 각인데, 아 역시나. 하지만 이제 진복권이 초급이 많으셔서 이고행님은 언제든 복구가 쉽게 할 수 있다는 점. 나이스. 여기서 스무스. 나이스! 이거지! 퍼디 여섯 장 남기고 붓! 나이스! 지금 퍼디도 부십니다. 비디치까지 되면 원투에? 와! 와! 비디치 원투! 와! 야 미쳤다! 야! 이 형님 야 백사십팔! 다 육진했어요! 최우랑 비디치 원투고 퍼디난드는 좀 하긴 했는데 야 뭐야 이만큼 남았어! 개 많이 남았는데? 이터널 삼 배치잖아! 야 나이스! 이터널 삼 배치까지! 야 나는 안 붙었는데 이게 와 잘됐다 이거. 근데 다이빙이 사백십육이요? 반사신경이 사, 사백십육이요? 썬더 일레븐이냐? <laughs> 와 아니 그리고 하나 더 있거든요. 날두 팔진 도전이 있거든요. 과연 우린 날두 형님이 자 팔진이 될지. 이것도 붙으면 솔직히 말 안 되긴 하다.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설마? 아! 얼토티 날두는 실패했습니다. 얼토티 날두 진화 실패! 하지만 한 번 더 있어요. 이거 붙이면 레전드. 근데 솔직히 말하잖아요, 이거 안 붙어도 이미 이 형님은 이미 이득 많이 봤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터널 세 개 붙인 거 진짜 이거 개 큰 거예요 여러분. 바로 가보겠습니다. 호날두 팔진도 가자! 야! 아! 아, 배 아파. 아, 씨발. 아, 잠시만. 소리, 아, 잠시만. 배가 왜 아프지? 야, 소리 질렀더니 배 존나 아파. 괜찮아. 육진 다 찍었는데 여러분. 어, 팔진은 솔직히 빡세. 맞다! 야 이것까지 해서 원래 여유있게 준비하신 건데 하나도 안 썼어 나 지금 이거. 아니 혹시 여기서 진제 좀 괜찮은 거 나오면은 제가 혹시 조금 가져갈 수 있을까요? <laughs> 반바 같은 거 나오면 제가 일바 걸고 연락 한번 드리면은 그때 혹시 이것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나오니? 비싼 거 좀 먹어보자. 뚜루룽! 반바 하나 더 먹었다! 인정? 베컴! 야 이거 베컴 떡상 중이야 형님. 드록바 투레다 나이스! 굴리트도 먹었다 나이스! 존맛이네 존맛이야. 어? 최후의 에스양 뭐 있는데 여기 안에? 반바센 굴리트. 야 아니 난 진짜 하나도 안 나왔는데 이번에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여기도 여기 없어. 항상 여기 있나봐. 호카가 구백억. 와 이씨. 보면 S양 있고 여기에 투레 있고요. 크레이프 나왔다. 크레이프. 이게 이번에 석별님 이거 확률이 달라. 이거 이번에 비싼 애들 이런 신규 애들 일 퍼센트고 나머지 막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래요. 크레이프 처음 봤어요. 팬카드 교환 인정. 저도 본계정에서도 못 봤었는데. 굴리트 하나 먹었죠. 반바스텐 또 먹었고 비디치 두 개. 와.
크루이프 반바스텐 나이스. 드록바까지. 야, 신규 삼 인방 다. 야. 자, 갑니다. 아, 여긴 좀 별로다. 행님 혹시 나중에 반바 같은 거 파실 때 나중에 좀 여유 있을 때 걸 때 그때 한 번씩 저 뿌려주시면 안 될까요? 인기 많다 이해로도. 형님 이거 봐, 미쳤어. 와, 삼십만 원. 왜? 뭐 오 단계요? 어, 얘 뭐 얼마나 하신 거야? 형님 이거 몇 개로 가나요? 잠시만, 야 무슨 오 단계, 저도 지금 오 단계 못 들었는데. 와, 나이스! 야, 백이 벌써 나와? 와, 뭐야? 나이스! 저 알아서요? 와, 뭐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아니 진짜 개 잘 먹는데요? 백오십 개가 근데 너무 도박이라서 솔직히 계주분의 허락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이백으로 가면은 그냥 저점 이득 보면서 갈 수 있는 건데. 와, 또 먹었어! 씨. 야, 근데 야, 잠시만, 야, 이분, 야, 이거 맞아? 자, 우선, 야! 삼십만 원에 천칠백 개면은 여러분 오백 개 이상씩 보는. 자, 가보겠습니다, 형님! 몇 자리 깔까요? 원장님 마음대로 해주세요. 아, 토파미 못 참아! 토파미 못 참아! 라리그만 피해! 나이스! 아, 데이비스면 천억인가요? 어? 야, 괜찮은데? 나쁘지 않다. 이러면. 이러면 한 번 더, 더 갈만해. 나이스! 아, 스위스 코벨. 아, 이거 참 나쁘진 않은데 지금 우선 나쁘진 않습니다. 자, 아! 하나만 더 까보고 여기서 라리가 한 번 더 나오면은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꺼지세요, 꺼지세요. 꺼져, 뒤져. 아니, 꺼지지 마. 한 번 더 해야겠다. 나이다! 발롱도르가 나왔는데 이득이나. 어, 일반 아이콘 알엠 베컴이다. 알더블유면 어? 누구지? 아, 아씨, 전 여친이다. 아, 이거 이거. 오, 야, 뭐야, 개 잘 먹는데? 야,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라리가다 이거. 아, 꺼져, 꺼져, 꺼. 라리가에서도 이런 선수가? 우후, 개꿀. 그만, 라리가 그만. 야! 어, 잠시만, 야, 잠시만, 잠시만. 어? 개인 실수 아니지 않나? 개인 실수인가? 아, 에바야. 이런 백오십 했지? 아, 뒤쪽에 망해버려가지고 이거. 아, 죄송하네 이거. 아니, 이게 티켓을 잘 먹으면 오히려 더 안 나오는 것 같아.